네?
잘 나왔어.
우리 지금 어디가?
응?
어디가?
커피와 점심을 한 번에 해결하면서 할 수 있도록.
진짜 덥다. 근데 우리 좀 가벼운 거 먹으면 안 돼? 우리 어제 너무 짠 거 많이 먹었어.
맛있긴 했어. 맛있긴 해.
아니 근데 우리가 일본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비빔밥 촬영했잖아.
자, 촬영. 응.
그래가지고.
맛있긴 하잖아.
맛있긴 하잖아요. 진짜 너무 맛있어.
좀 땡기고 있지.
아니? 진짜 아니야.
지는 막 여기다 뭐 올려놓고 다 잡았고 막 예쁘게 먹는 거 찍어놓고서.
인형 옷 입히기.
인이어 옷 입히기. 아, 여자 옷은 이렇게 다양한 게 많은데 남자 옷은 왜 이렇게 없는 거야?
아, 저쪽에 많아.
패턴, 이렇게 약간 패턴 재밌는 거. 자꾸 남자 옷은 막 메시지를 담으려고 해가지고 좀 그런 느낌?
남자 거 좀 괜찮은 패턴 있는 거 잘 어울리겠다, 이런 거.
나? 나의 옷은 어디 있을까? 일단 아닌 것 같고. 괜찮은 것 같아.
오, 예쁜데요?
응. 보고 해도 될 것 같은데.
음. Good.
왕창, 왕창 샀습니다.
얼마 정도 쓰셨나요?
아니요?
응.
조금 쓴 것 같아요.
나도 좀 쓰긴 했어. 웬 중학생이 이렇게 돈을 막 쓰고면서.
슈퍼바지 아까 먹고 할 줄 알고 블라우스 몇 개 픽해놓은 거 있었거든?
응, 응. 괜찮은 거 있어. 가볼래?
그거까지만 구하고 가도 돼?
좋아. 아니, 나도 티셔츠 하나쯤은 더 구할 수 있으면 좋겠다.
이렇게
네. 아, 약간, 예.
응.
내 인생 첫 부츠컷. 나도 이제 자이언티처럼 입을 수 있다. 샀습니다. 뭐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좀 앨범 자체를 완전히 DIY로 만들어 보자 해서, 그래서 이번 활동 때 <laughs> 입을 옷들을 저희가 직접 구해서 아마 앨범 관련해서 활동을 할 때 오늘 샀던 옷들을 아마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그리고 우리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. 우리끼리 그냥 그 시간 보내는 걸.
알겠어.
소요가 합류했습니다. 소요! 소연아! <laughs> 저희는 소연이랑 저랑 정말 좋아하는 고탄다에 있는 카네쇼를 왔어요. 슬럼을 데리고 왔습니다.
약간 미넨포차 감성.
우리 소연이랑 나랑 진짜 좋아하는 데인데 민우랑 같이 오니까 또 좋다. 아니면 이게 인기가 많아가지고.
아, 잠깐만.
자주 안 먹는데
예, 예, 한번 먹으면 잘 먹는.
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.
나도 일본 와서 진짜 오랜만에 마시는
그렇구나. 아마 얘기 지금처럼 사실 막 같은 타지에 나와서 약간 얘기를 하는 그 수준을 아예 완전히 도달하지 못하는.
맞아요. 그때는 뭐 뭔가 제 첫 작업이기도 해요, 이게.
저희 좀 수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플래시를 터트리고 다니면은 좀 기분이 <laughs> 그렇지 않을까. 아니, 뒤돌아도 번쩍거리잖아.
쳤다.
<laughs> 대박.
이거 했다? 다른 거 하나 한 거거든. 세 개 챙길까?
우리 어제 먹었던 거야?
좋아. 이거 3개.
세 개?
<laughs> 어린아이가 늦은 시간에 밖에 다니고 있습니다. 저 아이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제보를 부탁드립니다. 소문에 의하면 저 아이는 노래를 잘 부르는다고.
진짜 방금 잠깐 들었는데 너무 개노잼이다, 방금. 방금 나만 들은 거야. 미아리 작품.
천천히 들어갈라.
아니, 우리가 우리 점점 그 편의점에서 물건 사오는 버제팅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.
늘어나고 있어.
그러면은 패션쇼 할 거니까 우리 약간
맥주 같은 거 하나씩 들고 약간 샴페인 먹으면서 한다는 느낌으로.
아, 좋다. 너 안 나와.
나오실게요, 수민님.
오.
너무 나와서.
아니, 너무 많이 나오셨는데.
오디션 보는 것처럼.
좋은데요? 좋습니다.
피드백 주세요.
아주 날카로워 보이고 굉장히 2000년대에 많은 남성들을 울렸을 것 같은 시부야의 여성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만 들어가 볼게요. 나오실게요. 오.
오, 오, 오.
오. 한번 이 패션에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좋은데.
혹시 그따위 포즈 말고 혹시 좀 더 예쁜 포즈 지어주실 수 있으세요?
좋은데? 둘이 어울려.
응.
착장이. 톤도 너무 좋아. 응.
예쁘다.
둘 다 이게 메인인 것 같아. 내 생각엔. 둘 다의 약간 미니시리즈 2에.
오, 완전 좋아.
이거를 약간 공원에 가져가면은 좀 초록색이랑 대비해서 좀 튀지 않을까.
응.
초록색, 노란색, 파란색.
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. 둘이 같이 한번 서볼 수 있어?
내가 찍어줘 볼게.
나도 모자 써볼까?
좋은데? 우리 근데 같은 모자야.
아, 같은 거야?
한 명은 써야 돼.
헐.
머리숱이 너무 정리가 안 되네.
아, 너무 좋은데? 너무 예쁘다.
그래?
어.
다행이다.
내가 생각했던 딱 그 그림이야. 짱입니다. <laughs>